지금은 가지를 썰어놓고요. 두 번째는 이제 호박을 썰어놓을 겁니다.
자, 호박이 두 개였는데 지금 호박이 끝나는 거.
아니요, 여기 남았어요.
십만
아니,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씨 안 필요 없어서 남기신 거 아니에요?
아, 호윤이 육수 낸다 그래가지고.
아니 아니야. 오늘 고기 요리인데 무슨 육수를 내요?
저 애호박에다가 나무젓가락만 꽂으면 메론맛 아이스크림 모양 날 것 같은데.
한번 만들어 주시겠어요?
네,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메론맛 아이스크림.
아, 먹고 싶다.
메론맛.
맛있겠다.
어,
다르구나.
너무 차가워?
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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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.
똑같아, 똑같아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진짜.
아우, 냄새.
네, 이거 안 쓰시는 거라서 저희가 좀 재밌게 이렇게 한번. 아, 야, 여름에, 여름에 역시 아이스크림을 먹어야.
아니, 근데 진짜 먹고 싶네요.
맞죠?
티비에서 봤을 때는 안 웃긴데 직접 보니 진짜 웃기네요.
누구요? 제가요? 아, 티비에서는 안 웃겼어요?
티비에서는 별로 안 웃기네요.
똑같이 티비에서 볼 땐 맛없어 보였는데 맛있네요. 이렇게 해줘요.
아, 티비에서 봤을 땐 맛없어 보였는데 실제로 먹으니까 뭐 그냥 뭐 먹을 수 있을 정도. 안 맞아요.
올리브쇼 셰프들의 레시피 게임.
Live delicious. Olive.